5학년 4단원 경험을 생생하게. 그림 속 나의 이야기. 인상 깊었던 경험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하기. 화면의 그림은 로겔의 가고 오고라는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어떤 경험을 표현했을까요? 윗부분의 그림을 보면 여행을 갈 때의 모습으로 사람들이 무척 신이 나 보이네요. 반면 아래 그림은 여행에서 돌아올 때의 모습으로 사람들이 무척 피곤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림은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인상 깊은 느낌이 잘 드러나도록 창문을 화면 가득 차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주변 풍경을 생략하여 사람들의 모습에 좀 더 집중되도록 표현하였네요. 교과서의 작품을 살펴볼까요? 달리는 사람은 크고 선명하게, 뒤의 사람은 작고 희미하게 그려서 멀고 가까운 원근감을 표현하였네요. 이 작품은 어떤가요? 필요 없는 부분은 생략하고 표정을 자세하고 실감나게 표현하였습니다. 이 작품은 사람을 중첩하여 콜라주로 표현하였네요. 중첩이란 앞뒤로 놓인 사물 또는 배경이 서로 겹쳐 보이는 현상을 말합니다. 오늘은 인상 깊었던 경험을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에는 작품 구상 활동지, 그리고 내가 세운 표현 계획에 따른 재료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작품 구상 활동지를 통해 작품을 표현할 계획을 세웁니다. 어떤 경험을 하였는지, 어떤 장면을 표현할 것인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작품으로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필요한 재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등을 마인드맵으로 구상해 보도록 해요. 이제 자신의 여러 생각을 정리하여 나의 경험 이야기를 적어보고 작품을 어떻게 표현할지 아이디어 스케치도 해봅니다. 예를 들어 불꽃 축제를 본 경험을 표현하기로 한다면 표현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준비합니다. 어두운 밤하늘을 표현하기 위해 검은 도화지를 배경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건물들은 신문지를 잘라붙여 표현해 보았어요.
불꽃 축제를 보는 나의 모습을 종이에 그리고 오려서 작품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반짝반짝 밤하늘을 예쁘게 수놓는 불꽃은 크레파스로 그렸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재료와 표현 방법으로 인상 깊었던 나의 경험을 표현해 보았습니다. 작품 표현 과정을 영상으로 살펴보겠습니다.